찾아볼까요? 김기춘 증여세 탈루 의혹이 있습니다.
음.
그게 이제 그 해서 제가 어, 전세 계약서를 보내라고 했는데 그분이 저한테 보낸 게 혹시 우리 준비됐나요?
음.
그 제가 아까 그 김, 김현 의원님께 봉투 보낸 거요.
아, 봉투하고 그 등기부 등본.
봉투와 아니 봉투 저겁니다. 그 저게 이제 그때 당시에 저한테 김현 의원께 해가지고 또 한 장 있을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피치 못할 사정으로 그, 그 돈 오고 간 거는 제출을 못하니 양해 바랍니다. 이제 저 사건입니다. 사실은 김기춘 당시 비서실장하고 제가 그 이제 증여세 탈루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저분이 끝내 저거를 이제 제출을 안 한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 제, 제가 딱 박혀 있었던 거고, 어, 최근 그러니까 민정수석, 그러니까 정무수석을 했던 김모, 그러니까 그 조윤선 정무수석 말고 그 김모 정무수, 정무수석이 있습니다.
음, 음.
그때 국회의원이었는데 이분이 저한테 아유, 비서실장한테 좀 살살 좀 하라고, 그분 좋은 분이다 이러면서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제가 음, 맞습니다. 저는 어, 예, 예, 김재모, 모 의원, 의성, 의성 출신입니다.
김재모, 예, 김재모 전, 예, 의성 출신, 예.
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래서 뭔 말인지 싶었어요. 근데 결국 나중에 보니까 그게 결국은 그 세월호 참사가 터지고 나서 이제 연결 연결 짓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그 조종, 선동, 이제로 규정한 것이 그거와 연동돼서 이어진 거 아니냐. 사억 오천 맞습니다. 예. 하여간 그래서 꼼꼼하게 보복한 거 맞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구월 십칠일 날 지침이 내려가고 그 다음에 자유청년연합에서 저를 검찰에 고발을 하죠.
예, 예,
그래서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되는데 사실은 그때 증거가 없기 때문에 기소가 무리하다라는 게 경찰 고위층의 판단이었는데 그때 갑자기 이제 서울경찰청에서 영등포 경찰서로 직접 하명을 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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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제가 그 참고인으로 갔는데 갑자기 명함 빼서라는 지시를 내려서 폭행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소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